장관이 된 이후에 어, 매년 광주에 와서 오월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저는 어, 어, 자유민주주의를 어, 기치로 거는 정당의 대표고요. 정치를 시작함에 있어서 오월 정신, 민주주의를 수호한 정신을 어, 잘 기리기 위해서 어, 먼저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 아까 헌법 전문 수, 헌법 수록에 대한 현수막도 있던데 이 부분에 대한 위원장님의 생각 궁금합니다.
음, 오월의 광주 정신은 어려운 상황에서 민주주의를 지키는 정신입니다. 어, 저는 대한민국의 지금 헌법 정신과 그 정신은 정확히 일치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헌법 전문에 어, 오일팔 정신을 수록하는 것에 어, 적극적으로 찬성합니다. 그리고 그 방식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당 차원에서 잘 논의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입장은 저희 당의 그동안의 입장과도 다르지 않습니다.
당의 그동안의 입장과도 다르지 않았지만 달라진 게 없다는 지역 민심도 있는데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헌법 절차는 우리가 헌법이 개헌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헌법에 대한 그 절, 그, 이 문제는 절차적 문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합의의 문제. 그렇지만 지금, 어, 만약에 지금 어떤, 어떤 식으로든가 헌법 개정 절차가 이루어진다면 뭐 지금 상황에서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어, 수록하는 것을, 명확하게 수록하는 것을 반대하는 세력이 아무도 없는 절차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헌법 개정의 절차라는 것은 또 그 자체로 존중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이니까 그 부분은 저희가 미리 말씀해 둔다는 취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원장님 국무위원으로서 오셨을 때랑 비대위원장으로서 오셨을 때랑 감회가 좀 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어, 저는 이곳에 사실 여러 번 왔었어요. 제가, 제가 대학을 다닐 때쯤에는 사실 그게, 어, 뭐 이런 민주화 운동이라든가 이런 치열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만 그래도, 어, 이 광주를 처음 배우고 그리고 대학가나 이런 데서 광주의 그 비디오들 있잖아요. 그런 것을 몰래 보던 그런 시대의 말엽 정도였거든요. 음, 제가 구십이 년, 구십삼 년경에, 어, 이곳에 와서 윤상현 열사의, 어, 묘역에서 왔던 생각이 납니다. 벌써 오래된 얘기긴 합니다만 어, 그때의 마음이나 그리고 제가 자, 법무부 장관 하면서 두 차례 와서, 어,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불렀던, 어, 그런 마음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민주주의를 어려울 때 지켰던 정신입니다. 저도, 어, 정치 며칠 안 됐는데, 어, 지금의 초심으로 정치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위원장님, 그 개헌 관련해가지고 지난해에는 원포인트 개헌을 올해 열리는 총선에 같이 시도하는 거를 양당이 둘 다 얘기하다가 민주당에서는 주장하고 국민의힘에서 반대를 하셨잖아요. 그거 재추진하실 생각도 혹시 있으신가요?
음, 헌법 개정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지금 굉장히 헌법적인 그 이 숙제가 많이 있잖아요. 지금 본격적으로 논의되고 있는 상황으로 압니다. 그 절차적으로 언제 하느냐의 문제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고 봐요. 왜냐하면, 어, 나중에 제가 반대하면 이 장-, 장면을 트십시오. 저는 헌-, 적극적으로 그냥 찬성한다기보다 우리 헌법 전문에 이 오일팔 정신이 들어가면 우리 헌법이 훨씬 더 풍성해지고 선명해지고 더 자랑스러워질 것 같은데요. 어, 그 입장이 명확합니다. 그 절차적으로 헌법을 어떻게 하느냐. 원포인트 헌법 개헌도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역시 국민, 국민 투표도 해야 되고, 근데 지금 여러 가지 논의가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다만, 어, 지금 여러 가지 정치 세력에서 그 부분에 대한 합의는 이루어진 건 아닌가요? 그, 그, 그 숙제는 이루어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통상적으로 이 광주에 오시면 오일팔 묘역 참배로 시작을 하는데 학생 독립운동 기념탑을 먼저 참배하셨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어, 제가 정치 시작하면서 항상 당황스러운 것이 제 모든 행동에 의미를 부여하시니까 저도 그, 그걸 생각하게 되는데요. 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 광주가 가지고 있는 민주주의와 어떤 그 이 법치주의 그리고 어떤 항거에, 어, 불의에 항거하는 레거시는 꼭 이 오일팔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에 광주 학생운동도 있었고요. 어, 저는 그 점을 충분히, 어, 기리고 출발하고 싶었습니다. 어, 광주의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정말 중요한 것이고 많은 국민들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못지않게 우리가 백 년 아직 좀 덜 됐는데요. 광주 학생운동 들불처럼 퍼져나가지고 아까 보셨지만 여기 있었던 학생들의 어떤 그 이 의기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그런, 어, 운동이 퍼져나가지 않았습니까? 어, 그 점도 충분히 기념하고 제가 정치 시작하는 데 있어서, 음, 본받아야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먼저 가게 됐습니다.
현충원에서 원래는 원래 일정은 현충탑이었는데요. 거기에서 학생 독립운동 기념탑으로 장소를 변경해 변경하게 된 계기도 있나요?
어, 제가 처음에 광주일고 거기 가자고 했는데 저희 실무진에서 약간 착오를 했습니다. 처음부터 예, 예.
처음부터 그러면 학생 독립운동 기념탑을 가지고
광주, 저, 예, 저는 광주일고에 있는 탑을 가기로 했습니다.
네, 이쯤에서 예, 이쯤에서 하겠습니다.
네.